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차량에 대한 정보 전달해드리는 성림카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영상은요, 카니발 사제 전동 트렁크 제품 박스를 언박싱한 모습인데요. 제품 보증서와 자재들이 다 잘 담겨있는 모습이네요. 어? 이거 뭐죠? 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볼트 하나까지 섬세하게 잘 담겨있어서 교체되는 부품들은 다 새 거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무튼 새 거는 언제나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건 트렁크와 운전석 쪽에 설치될 버튼들이고요. 이건 외부에서 트렁크를 열어줄 손잡이입니다. 순정과 마찬가지로 외부에서 물리적으로 열 때는 이 손잡이 그대로 사용하고요. 문이 열려 닫을 때나 운전석에서 열 때 혹은 차키 버튼을 눌러 열 때는 버튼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만약 전동 트렁크를 사용하고 싶은데 중고차를 구매해 기능이 없으신 분들이나 신차 출고 때 미처 생각지 못했던 분들은 이렇게 설치가 가능하시니까요. 보고 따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 지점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작업을 하시기 전에 트렁크 커버부터 떼어내줍니다. 램프도 떼어내주고요. 쇼바도 떼어내줍니다. 근데 이때 혼자 하시다가 트렁크가 머리로 떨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기존에 있던 부품들은 다 탈거를 해주시고 새 제품들로 교체를 해줍니다. 그리고 쇼바 같은 경우 오른쪽 왼쪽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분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 배선 작업. 배선 작업할 때도 작업이 다 되면 깔끔하게 선 정리. 컴퓨터를 사던 집 인테리어를 하던 항상 배선 정리는 깔끔하게 해야 하잖아요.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뒤에서 연결을 마친 선들을 하나하나 상처나지 않게 운전석 쪽까지 가져와 줍니다. 참고로 숙련이 안 되신 분들은 작업하다 고혈압이 오거나 암이 걸리거나 눈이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하루 날 잡고 천천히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맘 편하게 저희 매장을 방문해 주시면. 이렇게 운전석 쪽 배선을 마치고 버튼까지 다 설치해주면 완성! 사용 방법으로는 운전석 쪽에서 버튼을 조금 길게 눌러주시면 트렁크가 열리고 닫히고요. 어, 이건 저희 매장에서 출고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지급품들이네요. 아, 아무튼 다음 방법은 문이 열린 상태일 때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닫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키에 있는 트렁크 버튼 누르고 있으면 열리고 다시 또 한번 누르고 있으면 닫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카니발 사제 전동 트렁크 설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그리고 순정과 사제의 차이점이 있는데 카니발의 경우 순정과 사제를 비교했을 때 보증기간 순정 오 년, 사제 일 년, 속도 조절 순정은 불가능하고요. 사제는 가능합니다. 버튼 모양이 다르다는 점과 사제는 따로 타공을 하고 시공을 해야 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밖에는 따로 큰 차이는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음... 카니발이 넓긴 넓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